치질 조직은 정상 조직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그런데 과거의 치질 수술은 정상 조직을 그럼 많이 잘라낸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 과거에는 정맥류 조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이 정상 사람은 없는데 치질 환자만 정맥류가 생긴 그런 비정상적인 조직으로 알았어요.
네. 네.
한 이천 년간 우리 인류가 그렇게 생각을 해온 거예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정상적인 조직이다. 단지 빠진 게 문제다. 그래서 이제 과거의 방법은 밑으로 빠진 치질 조직을 전부 다 잘라버렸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우리 몸에 필요한 조직이에요. 항문의 괄약을 유지해주는 필요한 조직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어떻게 하면 자르지 말고 제자리에다가 돌려서 거기다 붙여줄까.
네. 음.
그래서 제가 정확히 말하면 이 수술법은 거상 고정식 점막하 절제술이라는 방법입니다.
네.
근데 너무 힘들기 때문에 거상치질술이다.
음. 네.
빠지는 거니까 다시 위에다가 올려서 lift up 위에다 올려 붙여주자.
네.
이런 개념을 제가 처음 주장을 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많은 우리 외과 의사들이 또 대장문외과 의사들이 이런 방법으로 해서 우리 국민들이 고통을 안 받도록, 또 저는 그것을 보급하는 것이 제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거상치질 수술법 정말 혁명이고 정말 혁신적인 내용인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또 중요한 게 제 주변에 이제 치질 수술을 받거나 또 앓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같이 이제 치질 수술하면 정말 아프고 진짜 고통스러운 수술이다라고 한 목소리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시청자분들도 대부분은 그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그렇다면 이 수술법으로 치료를 하면 조금은 다를까요?
예, 그럼요. 지금 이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바로 왼쪽에 있는 것이 이제 과거의 방법으로 수술해서 저건 세 군데를 한 거거든요.
네. 네.
저 피부가 없어진 거예요.
어, 네.
그럼 저게 피부가 살아나오려면 한 두 달 걸려요.
네.
근데 그러지 말고 저는 이제 그 오른쪽에 있는 사진, 이거는 치질이 여섯 군데 있었어요.
네.
그래서 예, 보통 방법대로면 항문 돌아가면서 다 잘라낼 수가 없으니까 세 개는 이번에 하고 육 개월 있다 세 개는 다시 해야 돼요.
여섯 군데. 네. 음.
근데 우리 그 방법으로는 한 번에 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조금만 째고 밑으로 점막 아래로 파고 내려가서 이걸 위에다 올려 붙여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정에는 여섯 군데를 다 했어도 항문 피부가 다 살아있잖아요.
네, 네.
그 이런 방법을 하면 기존의 방법에 비해서 통증이 십분의 일밖에 없고, 그 다음에 기존의 방법은 저 살이 차나려면 두 달씩이나 고생해야 되지만 이거는 뭐 한 이십 일 정도면은 다 완벽하게 되고, 또 수술하고서도 병원에 입원도 짧게 하고 합병증도 적고, 또 뭐 보통 한 수술하고 한 이, 삼 일 쉬면 자기 하던 일을 해요.
십 분에. 네.
이 방법으로는.
아, 네.
예.
일상생활로 복귀도 빠르고 또 그 고통도 십분의 일이라고 하니까 정말 혁신적인 것 같은데요.
빠르죠?
이제 그러면 치질, 숨, 치질 이 수술을 부끄러워하고 숨길 필요 없이 어, 받아도 정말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이번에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어떻게 이 치핵을 편하게 치료하는지 알려주시겠어요?
예, 그러시죠. 예. 우리 이거 이제 쓰리디로 한번 해본 건데, 네.
네.
그래서 저렇게 이제 치질 조직이 나왔잖아요.
네네.
그러면 살짝 껍데기에서 좀 째고 올라가요. 살짝만.
음, 네.
네, 저렇게 조금 째고 올라서. 그래서 A를 B에다가 꼬매주고 B를 C에다가 올려 붙여주는 거예요.
어. 네.
그러면서 조직은 안 자르고 거의 안 자르죠.
네. 네네.
올려 붙여주는 것이 바로 이 수술법이 되겠습니다.
아, 진짜 영상을 보니까 정말 이해가 쉽게 가는데요. 이 원장님께서 창안하신 이런 좋은 방법도 놀랍지만 저는 솔직히 이 과거의 수술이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내고 봉합을 안 했다는 게 되게 무섭고 통증이 정말 심했겠다라는, 네.
아, 과거의, 과거의 수술법은 이제 봉합을 안 해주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봉합을 한 육십 퍼센트 해주고 사십 퍼센트 남겨놓는, 그건 왜냐면 골로 진물이 나오라고 그러는 거죠.
네. 네.
근데 한 반반 했어요. 그 봉합을 하면 항문 더 좁아지니까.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이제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이제 봉합을 다 해주죠.
네.
조금 짠 거에 대해서.
네.
근데 이거는 짠 것도 조금 짠다.
음.
그리고 위에다가 올려 붙여주는 거다. 그러니까 항문이 괄약부전이라든가 항문이 좁아진다든가 이런 일은 거의 안 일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그리고 원장님께서는 이 거상치질 수술과 관련해서 책도 정말 많이 집필을 하셨는데요. 이렇게 일반인들을 위한, 어, 알기 쉬운 치질 백과, 이렇게 치질 탈출 지침서도 이렇게 써주셨고요. 또 의사분들을 위해서 교육용 자료도 이렇게 만들어주셨습니다. 정말 이 치질과 관련해서는 많은 책을 집필하셔서 또 믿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거 혁신적인 방법인데 그 이런 수술법을 개발하게 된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거든요.
원래는 저 점막하 절제술이라는 거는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이 근대의 이 대장항문에게 최고 이 학자이신 영국 세인트마크 병원의 알란지 팍스란 분이 만드신 거예요. 근데 고난도의 방법이라서 이 수술 하나가 한 시간 반씩 걸려요. 그래서 제가 세인트마크 병원에 가봤을 때 아무도 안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너무 어려우니까. 그리고 또 일본의 이와다레 선생님이라고, 이분은 이 방법은 아니지만 괜히 수술 빨리 하시는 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수술법을 제가 같이 접목을 해가지고 지금은 빨리 할 수 있도록 개발했어요.
음. 네. 네.
이제 이런 수술법으로 하니까 보통 한 뭐 이삼십 분이면 한 분 충분히 하죠. 그리고 쉽게 할 수 있고.
네.
그래서 저는 바로 그러한 방법을 저만의 비밀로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온 우리나라 외과 의사 또 세계 외과 의사가 다 알 수 있게끔 이렇게 영문으로도 쓰고 또 한글로도 쓰고 여기 동영상, 음, 하고 이 책은 이 동영상을 다 여기 저 포함시켰어요. 이 책도요. 네, 그래서 지금 세계 의사들한테 저는 이제 보급을 하고 있는 중이죠.
네. 음, 정말 환자분들을 생각해서 좀 더 나은 수술 방법들을 이렇게 전달하기 위해서 뭐 미국, 유럽, 일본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정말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수술법으로 조금 드라마틱하게 예후가 좋아진 경우가 있을까요?